비상계엄 해제 요구를 결의할 수 있었던 것은 시민들의 저항과 군경의 소극적인 임무 수행 덕분이었으므로. 그걸 쓰게 된 이유는 이겁니다. 근데 우리가 심리해 본 결과 피청구인의 뜻대로 비상계엄이 빨리 끝난 게 아니라 비상계엄 소식을 듣고 달려온 시민들이 저항을 했고 그다음에 투입된 군경이 소극적으로 임무 수행을 했기 때문에 그게 조기에 해제된 겁니다.
예. 예.
따라서 그걸 피청구인이 유리한 사정으로 가져갈 수 없다.
예.
이런 뜻이고, 그러면 시민들이 왜 그렇게 갑자기 달려갔냐? 저는 그게 5.18 정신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5.18 정신은 불의에 저항하는 정신 아니겠습니까?
예.
12월 3일 날 비상계엄이 선포되었다. 불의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항하겠다.
예.
내 생명이 위태로운가 위태롭지 않은가를 따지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비상계엄이 저는 조기에 해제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럼 여권에서는 아직 내란은 현재 진행형이다라는 말도 가끔 합니다.
저는 그 내란의 진상은 다 규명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특검 수사의 필요성 저는 인정합니다.
예. 세 가지 특검이 한꺼번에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그 관용과 자제를 제가 자꾸 말하니까 뭐 비상계엄에 대해서도 관용을 해야 되지 않냐 이런 뭐 주장이 있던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관용과 자제는 선이 있는 겁니다. 비상계엄에 대해서는 관용할 수도 없고 자제할 수도 없는 겁니다.
예. 예.
그게 탄핵 결정문의 요지입니다. 다시 말하면 관용과 자제를 해야 되는데 비상계엄은 그 선을 넘었다.
예. 예.
민주주의를 파괴하려는 사람한테 관용과 자제를 할 수는 없다.
예.
그게 방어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예.